아, 맞다. 이거 네 거. 야, 근데 동문회에서 회보 보냈더라?
정말?
맨날 회비만 받아먹는 줄 알았더니 이런 것도 하고.
이게 뭐야?
과일 주스를 마실 때마다 삼겹살을 구울 때마다 그리운 친구들. 뻐드렁니, 신지야, 뚱뚱녀, 민정 다들 잘 살고 있지. 양서윤? 이걸! 야, 근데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우리 먹이려고 일부러 작정하고 이러는 거지?
몰라. 나 사진 보고 얼마나 놀랬다고.
어, 양서윤 이거 진짜 아주. 야, 그러니까 내가 졸업하기 전에 아주 박살을 내자 그랬잖아. 싹을 아주 싹 좀 잘랐어야 돼 이거 아주 그냥.
야, 근데 우리 둘이 이 사진을 언제 찍은 거야?
야, 뚜, 너도 우리 반이야?
어, 어.
어, 교실 기운다. 조심해. 너 이거 도시락 가방이지? 와, 끝난다.
왜 그래? 왜 첫날부터 사람 괴롭히고 난리니?
아, 얘 또 어디서 굴러들어온 뻐드렁냐? 서세현이냐?
이게 진짜?
남 걱정하지 말고 네 앞니나 걱정하시지? 도시락 가방 한번 오질나게 크다.
그게 무슨 도시락 가방이냐? 책가방이지.
이거 도시락 가방 맞거든?
그게 무슨 도시락 가방이야? 너 눈이 뼈냐?
이거 도시락 가방 맞아. 볼래?
야, 뻐드렁니. 까불지 말고 네 걱정이나 해. 아니면 그 앞니로 문화 좀 갈아주던지. 무즙이나 해먹게.
고마워. 근데 나 때문에 쟤들이랑은 싸우지 마.
너도 참. 난 신지야. 넌?
난 민정이.
자, 같이 앉을래?
아니, 미안.
그래, 그럼.
야, 걔 찾으면 어쩌려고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.
아이, 나봐. 가만 안 둘 거야. 학교 다닐 때도 그렇게 싸가지 없이 굴더니만. 가만두면 또 이래 이거. 아주 반쯤 죽여놓을 거야 내가.
하긴 그렇다.
야! 그게 집에 주소 찾았어.
진짜?
나 지금 쳐들어갈 건데 같이 갈래? 당연히 갈지. 빨리 와, 빨리 빨리 빨리.
아주 작살을 내자 우리.
야, 너도 엄청 화났구나. 작살내잔 소리도 하고.
나 어제 생각할수록 분해서 밤새 잠 하나도 못 잤어.
아주 그 기집애 학교 다닐 때부터 재수 뽕이었어. 너 기억나?
다 기억나. 다.
와, 뚱! 이거 혼자 다 먹어? 와, 혼자 잔치를 열었구나. 야, 우리 네 반찬 좀 먹자. 불만 없지?
밥이랑 딱 맞춰왔는데.
밥 좀 봐라. 엄청나다, 엄청나. 먹고 씨름대회 나가냐?
조금만 남겨라. 진짜 너무한다.
야, 참, 뻐드렁니. 넌 이거 좀 갈아줄래? 당근 주스가 먹고 싶은데.
이게 진짜? 같이 먹어.
나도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긴 한데 너랑 같이 다니면
끼리끼리 논단 소리 들을까 봐?
어, 어.
지들은 뭐 얼마나 대단히 잘났다고. 지들이나 우리나 오십 보 백 보야. 우리 이제 앞으로 당당하게 지내자. 눈치 볼 게 뭐 있어.
그래. <laughs>
오, 똥은 똥끼리 뭉친다더니. 니들 사진 한 장 찍어줘?
찍어 찍어. 민정아, 우리 사진 찍자.
어, 어, 정말?
찍자.
얼씨구. 그래, 품 좀 잡아보셔. 버드렁니야 뚱뚱녀. 환상의 커플이다.
기죽지 마. 민정아, 우리 앞으로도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살자.
그래. 그거 되면 아무것도 아니야.
누구세요?
저기 문 좀.
누구세요?
저기 혹시 실례지만 해인여중 나오지 않으셨어요?
네, 그런데요.
그럼 혹시 양서윤 씨 되시나요?
네, 제가 양서윤인데 누구?
맞구나, 이 망할 기집애.
왜 이러세요?
왜 이래? 민정아 뭐해?
민정이? 혹시 그 뚱뚱녀 민정?
그래, 난 뻐드렁이 신지다. 네가 그렇게 우리 보고 싶어 한다며? 오늘 우리 얼굴 한번 실컷 봐라.
아, 저 같은 늙은이가 무슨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런 말을 옮기고 그럴 정신이 어디 있겠습니까?
교수님도 화가 나셔서 신고하신 거겠지만 일단 나오셔서 잘 사과하시고 아 그럼 될 텐데요.
아니 글쎄, 제가 아닌데 제가 왜 사과를 하느냐고요?
거침없이 하이킥.